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에서는 학생들이 다양한 수업을 수강할 수 있는 기회를 넓히기 위해 부전공, 복수전공 제도와 콜라주라는 제도를 운영 중입니다. 자세한 내용 고은채 기자가 전합니다.
부전공과 복수전공의 신청 범위는 전 학과로 규정하고 있지만 간호보건대학의 학과는 부복수전공을 미선발하고 있습니다. 부전공을 미선발하는 학과로는 유아교육과, 문헌정보교육과, 특수교육과가 있습니다. 교직과정 이수자를 제외한 비사범대학 소속 학생은 사범대학 학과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지원 자격으로는 신청학기 개강일 기준으로 2학년 이상인 자, 2학기 이상 등록을 마치고 30학점 이상 취득한 자이며 위탁교육 학생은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선발 방법으로는 동일 대학의 학과 순으로 우선 선발하되 총 누적 평점 평균 성적이 높은 순으로 선발합니다. 졸업 전까지 이수해야 하는 필수 교양으로는 글쓰기 기초, 발표와 토론, Communication English LR, Communication English SW와 K-Value Up 수업이 있습니다. 각 수업이 열리는 학기를 미리 참조하여 시간표를 구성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콜라주 제도입니다. 콜라주 제도는 전공교육의 융합적 사고 역량 향상과 자기주도적 진로 개발을 위하여 편성된 과목으로 소속학과의 콜라주 교과목을 3학점, 타학과의 콜라주 교과목을 1학점 이상 이수해야 합니다. 위 항목들을 잘 확인하여 신입생 여러분의 즐거운 대학생활이 되길 기원합니다. KNUBS 고은채입니다.